이 부로 하겠습니다.
네, 입으로 하겠습니다. 음?
저 렉이 걸렸어요.
렉은 다 걸리는 거예요.
알아요. 아,
Oh my God! 아, 전 이런 걸 못해요. 전 보니까 그냥 갈 거예요.
네, 가운데 신전에 오신 분 있나요?
어, 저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 근데 아직 시작하면 안 되죠.
죽어드릴까요? 아니에요. 바로 죽이는 거 돼요.
아, 아직 한 분이 더 오셔야 돼요.
빨리 오세요. 아니요, 상관없습니다. 그쵸, 동, 이거, 오이스님?
네. 아, 네.
아,
마마쿡씨가 이걸 안 부셨어요. 네, 부셨으면 이쪽으로 가도 됩니다. 마마쿡씨.
뒤에 동안, 동아님이 오신, 이거, 오이스님이 오신데요.
아,
네,
네, 부셨어야죠.
뒤에 용암이 오네요. 네, 뒤에 동아님이 있으시네요. 저 안 믿으십니까? 뒤에 동아님, 이거, 오이스님께서 있으신데.
거짓말은 나쁜 거랍니다.
어, 믿지 마던가요?
그러도록 하죠. 아! 아!
보시라고 있는 겁니다.
기분나.
네, 오이스님이 거기 있습니다. 네, 거의 다 부셨는데요.
네, 마마쿡씨 저희 팀입니다, 이제. 제가 마마쿡씨의 다이아를 부셨습니다.
망할.
아이고야.
네, 마마쿡씨 저희 편입니다.
뭐죠?
네, 마마쿡 이쪽으로 가세요.
네?
제가 템 챙겨올 테니까. 템 챙겨올 테니까 있으세요. 네, 영웅님. 이거 다이아몬드 블럭은 어떡하죠? 원래 가운데 있고.
어디요?
여기. 사용하지 말까요?
옮길 겁니까?
네.
안 됩니다. 이미 부수셔가지고 옮기시면 안 됩니다.
아, 아, 맞아.
마, 마마콩님께서 오셨네요.
등장.
Oh my God. 또.
아, 영웅님이 어디 계실까요?
못 보는 게 이상한 거지.
저기 있네요.
어허?
살인하러 가볼까요?
네.
그 전에 언제 죽, 죽었을 것 같아.
저희 영상을 십 분까지만 올리고 또 삼 부로 넘어가요.
어?
사망. 거기에서
안 서요.
네, 마마쿠씨 저희 편입니다.
얍삽한 기술을 썼네요.
얍삽하진 않죠. 이것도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가요?
한수든! 이것도 기술이다! 이것도 기술이다!
우리의 기술은 발전한다.
뭐지? 어, 저기서 화살 쏘고 있고요. 하지만 저한테는 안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해요. Oh my god.
통했나요?
Oh my god!
사망했나요?
아니요. 사망했는데 뭐죠?
네, 그 템 버리셔야 됩니다.
음, 아이, 한 번만.
네, 봐드릴게요.
어?
아, 왜?
화살이 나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달려라, 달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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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스, 오에스.
기분 탓이 아니었네요.
음.
먹고 죽이고 맛보고
마법,
죽인다.
이제 이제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오, 깜짝아.
영웅이를 죽이러 가볼까요? 영웅아, 넌 이제 여기 못 튀어. <laughs>
오고 싶지도 않아.
어.
망했습니다.
오지마!
<laughs>
기부치, 기부치.
템 버리세요.
응, 싫어요?
저도 템을 이름, 아, 템을, 인벤 세이브 되는 걸로 하죠. 저도 이거 마스터니까.
저도 인명 세이브 지금까지 마, 많이 했습니다.
네, 인벤 세이브.
저도 인벤 세이브니까.
많이 부탁드려요.
방금 응 아니라는 소리는 기분 탓입니다.
누가였나요, 그건?
어, 귀신이 그런 것 같아.
네, 님이 스폰이 있을 줄 알았, 있, 있었네요. 얼마나 알죠?
누구는 알았나요?
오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이제 좀 싸우죠.
저는 아까 전부터 싸우고 있었습니다.
아, 망했습니다.
아, 잠깐만, 거기서 싸워요?
이게 싸우는 거입니까?
이것도 기술 중 하나입니다. 네.
기술이 아니라 그냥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나 이거나 상관없이
헛! 어?
엄청나게 얍삽한 기술이다. 간다. 아, 아파. 아, 사망.
아프시다 안 아프시다 저한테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기 용암, 용암 누가 뿌렸죠?
저가 했습니다.
왜죠?
제가 없애겠습니다.
네. 근데 왜 했습니까?
잠깐만.
모르겠습니다. 그냥 하겠습니다.
응?
와우.
잠깐만, 잠깐만.
자, 이제 그만하고 이제 좀 싸우죠.
됐나요? 헛! 아! 야매네! 아!
내가 가겠고. 저도 아직 해도 되나요?
해도 되죠, 당연히. 정글의 세계를 먹었어요.
아, 간다. 여러분, 소리가 좀 클 수도 있어요.
보시죠.
아, 영웅님이 여기까지 다 막아놓으셨네요.
응.
왜 그랬을까요?
거기서 화시는 거 약속하지 않나요?
약속하고도 남죠.
아씨. 아씨.
즉시 피해. 으어.
에, 잠깐만. 좀, 에바, 음, 아, 아, 제발요.
가세요.
제발요.
가세요.
알겠어요.
가셨네요.
이제부터 죽으면은 게임은 끝이라고 칩시다.
아, 아니죠.
저희 망했어요.
우리 팀 망했습니다.
아, 망했어요.
화살은 맞게 됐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이모지.
혼자셨네요.
아씨.
그럴 수도 있죠. 아, 기분이 무척 나빠요. 너무 나빠.
나쁜 놈!
아, 아.
아, 네. 저분 진짜 팔 분 얍삽하게 쓰네요.
느려, 능력이 활인데 어떡하라는 겁니까?
쓰지 마. 쓰지 말라. 쓰지 말라고요.
와!
떨어졌습니다.
네.
나이, 어? 뭐죠? 왜 리?
대단하다.
아, 마음의 살게요. 좀.
어쨌든 저의 기지는 그래도 하고요, 계속. 이번 판에 제 모든 것을 다, 다 걸고 가겠습니다.
걸든지 말든지.
Oh my god.
누가 마법으로 상대당했네요.
제가 지폐를 먹었어요.
저도 아까 그거 먹고 사라졌습니다.
은근히 힘드나요?
아, 짜증나.
아, 김오지.
네, 저희가 진 것 같아요.
고기는 없죠?
저기 있어요. 부셔라, 그만, 부셔라, 그만, 그만으로, 부셔라, 그만으로, 부셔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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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먹어.
뭘 부셔 먹죠?
아이고.
자살한다는 겁니까?
네.
자살하지 마세요.
아니, 이길, 이길 수 있는 절호의 방,
어, 어, 아. 네, 저분이 명사수네요.
이길 수 있는 절호의 방법이 생각나었습니다.
죽는 겁니까?
아니.
뭔데요?
아, 거기 있으면 우리가 안 가죠. 생각 좀 하세요.
이제 들어오셨죠? 저도 아무것도 없는 분이.
아, 김오지.
네, 영상이 십일 분이 넘었어요.
어디 가세요? 십오 분만 안 남, 안 남았어요.
아,
네, 십오 분 넘었어요.
영상에 제한이 있다, 이건.
뭐,
네, 이상으로 다이아몬드 자살.
자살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네.
자살로 제가 하겠습니다.
아,
네, 글로 갈게요.
이거
가운데로 만납시다. 거기 계시고. 제가 갈게요.
여기로 오세요.
아까 끝났으니까 말도 쓸게요.
어, 끝났나요?
네, 저희가, 제가 하겠죠.
왜요?
자살했어요.
자살했어요.
왜 그랬어? 아!
잘했어요. 어, 카페에서 어떻게 저렇게 떨어질까요?
여기서 찍죠.
엄청난 비행 능력이
여기서 찍죠.
아, 저도 이렇게 보인다.
네. 네, 네더 벽돌이 꼴등, 형, 돌 세 개가 삼 등, 일 등, 그리고 이거 일 등으로 하죠.
아이고.
벌써.
갈게요. 네.
네, 이상으로
잠깐만요. 네, 숨겨나가죠, 화살이.
네, 네.
오늘은 이걸 마무리하겠습니다.
됩니다.
뿅! 안녕! 안녕!